자, 햇소리발 출발. 발위치가 한 발짝 더 뒤로. 윤서야 나오면 안 돼. 그렇지, up down 하면서 발은 뒤로 고정시킨다 생각해요. 엄지발가락 항상 말몸 쪽으로 모아주고, 엄지발가락은 푸는 거 아니에요. 다리 부조 줄 때만 푸는 거예요. 골반 더 확실하게 편하게 힘 빼요. 골반, 무릎, 발목, 앞꿈치 힘 다 빼고 골반만 편안하게 앞으로. 그렇지. 더 확실하게 쭉쭉 뻗어. 확실하게 쭉쭉. 그렇지. 자, up down 그렇게 계속 하면서 발만 한 발짝 더 뒤로. 아까보다 많이 뒤로 왔어요. 지금 아까보다 아예 서서 보내고 하려고 하면 안 돼. 그냥 up down 하면서 계속 그네타기 하면서 보내야 돼. 그래야지 뒤로 오는 감이 생겨요. 근데 멈춰서 보내놓고 시작하고 보내놓고 시작하고 하면은 어차피 다시 앞으로 나가요. 이해가시죠? Up down 하면서 계속 뒤로 보내려고 해봐야 돼. 그렇지, 그렇지. 방금 잠깐 고정됐었어. 그런 식으로. 그렇지. 그러면 감이 생겨요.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발이 많이 뒤로 왔다. 더 뒤로 쭉 확실하게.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그 다음에 팔은 잡고만 있는 거예요. 당기는 거 아니에요. 손은 잡고만 있어요. 당기지 팔 들면 안 돼. 팔 편안하게 내려놔요. 팔은 내려놓고 골반만. 그렇지. 그렇지. 손은 밑에 내려놔야 돼요. 잡고만 있는 거예요. 잡고만. 내 몸이랑 팔은 별개야, 별개. 자, 햇소리발 출발. 발위치가 좀 더 뒤쪽으로. 기본적으로 발위치가 많이 앞에 있어요. 한 발짝 정도. 좀 더 뒤쪽으로 당긴다 생각. 그렇지. 무릎에 힘도 빼도 돼요. 무릎이랑 허벅지, 발목, 앞꿈치 힘 다 빼도 돼요. 다 빼도 돼. 자, 햇소리발 골반만 앞으로 편안하게 밀어봐요. 팔은 당기지 말고 편안하게 내려놔요. 잡고만 있어요. 골반만 앞으로 쭉쭉. 햇소리발 채찍 보여주고. Up down 계속. 그렇지. 골반 더 편안하게 쭉, 쭉. 그렇지. 힘 빼고 하면서 발 한 발짝만 더 뒤로 옮기려고 해봐요. 그렇지. 계속 시도하는 거야. 햇소리 발 빵. 안 서게. 서면은 채찍 한번 빵. 한번 채찍 빵 하면 안 서요. 계속 할 거야. 그렇지. 그렇지. 채찍 한번 빵. 이때 앞쪽 어깨. 섰을 때 바로 빵. 훨씬 세게 쳐야 돼요. 한 번만 치면 돼. 골반 앞으로 쭉쭉. 더 편하게. 그렇죠. 그렇죠. 지금 발위치 엄청 많이 잡혔어. 아, 지금 안 될 때도 같이 찍혔거든요. 이거 지금 근데 고화질이라서 용량이 한 10기가 돼요. 그래서 안 보내주고 <laughs> 인덕원의 유튜브 인덕원승마클럽 치면은 날짜 시간별로 올라가요. 자기 거 볼 수 있으니까 확인하고 자세 보면은 근데 지금 안 될 때도 같이 찍혔거든요. 지금 많이 잡혔어. 한번 봐봐요. 그리고 뒤꿈치 내가 내릴 수 있으면 너무 많이 안 내려도 돼. 덜 내려도 돼요. 땅이랑 평행될 정도만. 지금 너무 많이 내렸어. 그거 뒤꿈치를 사람들이 못 내려가지고 내리라고 하는 거지. 내가 뒤꿈치 발목에 앞꿈치랑 힘 빼고 내려놓을 수 있으면은 땅바닥 디딘 정도, 평행될 정도까지만 내리면 돼요. 너무 많이 안 내려도 돼. 너무 많이 내리면 내가 발을 뻗게 되기 때문에 그만큼 힘 빼라는 얘기예요. 힘 잘 뺐어. 그럼 더 안 내려도 돼요. 자, 햇소리발 출발.
Up down. 아, 용량이 너무 크더라고요. 옛날엔 보내주려고 찍었는데, 못 보내가지고 방법을 찾다가 방법을 찾았어. 그렇지. 발 계속 뒤로 가다 보면은 뒤에서 한번 up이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뭐야, 느낌이 다르거든요. 그 한 번을 캐치하면은 10번 중에 한 번 되면 10번 중에 3번 되고 3번 되면 5번 돼. 5번 되면은 10번 다 돼요. 그렇지. 헛소리 발 빵. 서면 다시 헛소리 발. 좋아요. 채찍 너무 살살 치는 거 아니야? 그거는 터치도 아니야. 터치도 아니야. 스윙 스윙. 그렇죠. 엄지발가락 말몸 쪽으로 모으기 항상. 그렇지. 그건 기본이에요. 두 분 다 뒤꿈치 잘 떨어뜨리거든요. 앞꿈치를 많이 안 써. 등자를 안 눌리기만 하면 될 것 같아. 발은 힘 많이 안 주거든요. 무릎이랑 허벅지 힘 빼고 골반만 뻔다 생각해요. 발은 전체적으로 위치가 더 뒤로 옮긴다 생각하고 다리 전체적으로 위치가 뒤로. 좋아요. 잘하는데? 팔도 많이 안 당기고. 그리고 여유가 생기면은 밑에 안장끈 잡지 말고 고삐만 잡아봐요. 잘하고 있어요. 어차피 나중에 고삐만 잡아야 돼. 안장끈은 사실 제일 하등 쓸모없어요. 그건 언제 쓰는 거냐? 손을 당기고 들고 하는 거 버릇 없애려고 쓰는 거지. 사실 그거 잡는다고 절대 안전하지 않아요. 고삐만 잡는 게 제일 안전해요. 안장 손잡이는 마음의 안정 그 이상 그 이하도 안 해요. 쏘리 발빵. 채찍은 여러 번 치면 안 좋아요. 한 번은 명확하게 빵! 쓸 때만. 한 번만 쓰면 거의 쓸 일이 없어요. 손 들지 말고 손 내려놔요. 팔 내려놔야 돼. 편안하게. 그렇지. 골반만. 그렇지. 아, 좋아. 잘하시네. 팔은 의도적으로 내가 계속 내려야 돼요. 내 팔은 몸이랑 별개야. 가슴 항상 열어주시고 시선은 멀리 멀리 보셔. 그렇지. 자세 좋다. 아이고, 금방 하시네 두 분 다. 좋아. 감 잡힌다. 나중에 등자 빼고 up down 해야 돼요. 그러려면 발이 뒤로 가야 돼. 발이 뒤로. 발이 뒤로 가야지 말반동을 받아 올릴 수가 있어. 발 더 뒤로 계속 up down 하면서 발 뒤로. 오케이, 잘하신다 두 분 다. 좋아요. 앞꿈치는 힘 빼고 등자 밖으로 밀면 안 돼요. 그렇지. 엄지발가락 말몸 쪽으로 항상 모아주는 느낌. 뒤꿈치 떨어뜨리고 등자 눌리지 말고 골반만 앞으로. 그렇지. 골반만 앞으로. 말이 밀어주는 리듬 맞춰서. 말이 걷는 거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걸어요. 그 템포 맞춰서 up down up down up down. 여기서 하나만 더 추가하자면 up down이 따로따로 놀면 안 돼요. Up down up down up down up 연결되게. 그렇지. 리듬이 연결되게 쭉. 그렇지. 부드럽게 계속 연결돼서 흘러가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파도 타듯이. 좋아요. 손은 <laughs> 들지 말고. 그렇죠. 팔은 편안하게 앞쪽으로 내주고 고삐만 짧게 잡아요. 고삐 더 짧게 잡아도 돼요. 두 분 다 훨씬 짧게 잡아도 돼. 손 들지 말고. 좋아요. 자, up down 하면서 발은 두 발짝 더 뒤로 보내려고 계속. 나중에 그 감이 잡히면은 발이 뒤에 고정이 돼요. 그리고 발이 뒤로 가면 앞으로 엎어질 것 같잖아요. 근데 내 골반이 확실하게 펴지면은 균형이 딱 잡혀. 손 땡기면 안 돼. 들면 안 돼. 땡기면 안 돼. 팔 들고 땡기면 안 돼. 팔 내려놔요. 그렇죠. 팔 내려놓고.
자, 손 들지 말고 발만 한 발짝 더 뒤로 up down 하면서 손 편안하게 내려놔야 돼. 아직 안장 손잡이 잡은 데 있죠? 그 위치에 냅두는 거예요, 계속. 계속 냅두는 거예요, 손은. 그 위치 계속 냅둬야 돼. Up down 하다 보면 등자는 자동으로 끼워져요. Up down 하면 껴져. 하면서 얕게 빼야 돼. 그리고 뒤꿈치를 너무 과도하게 내려, 계속. 덜 내려야 돼. 오, 곰돌이 여기까지 왔어. 손 땡기면 안 돼, 손 땡기면 안 돼, 손 땡기면 안 돼. 그렇지. 골반만, 발 더 뒤로. 발을 뒤로 보내면은 반동 받아서 편하게 올릴 수 있어요. 좋아요. 많이 안정권 들어왔다. 그렇지, 그렇지. 발의 치가 반발짝만 더 뒤로 가서 고정이 되면 돼. 무릎이랑 허벅지 힘 더 빼도 돼요. 말이 밀어주는 감을 느껴봐요. 말이 밀어줄 때만 up down해. Up은 말이 밀어줄 때만. 봤어. 같이 뛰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 곰돌이 데리고 들어와서 같이 뛰라고 해. 햇살이 발. 그쵸. 두 분 다 자세 많이 좋아졌네. 좋아. 힘 더 빼고 편안하게 할 수 있어. 그렇지. 다운 때 무릎이 좀 더 굽혀져야 돼. 무릎을 굽히면 발을 뒤로 당길 수 있어요. 그렇지. 그래야지 up 할 때도 뒤에서 받쳐 올릴 수 있어. 내 무릎을 좀 더 편안하게 둬요. 종아리도 힘 빼도 돼. 허벅지도 힘 빼도 돼요. 근데 제가 힘 빼라는 게 완전 늘어지라는 게 아니에요. 늘어지게 힘 빼라는 게 아니라 자세를 유지할 최소한의 힘만 쓰라는 거예요. 억지로 잡지 말라는 얘기예요. 어차피 사람이 <laughs> 옆에서 말 땡겨 잡아봤자 못 잡아요. 붙이기만 하면 돼. 밀착만. 엄지발가락만 말몸 쪽으로 모아주면은 밀착돼요. 그리고 up down 하면서 등자 깊어지면 얕게 빼기 앞꿈치까지. 좋아요. 두 분 다 많이 잡혔다. 훌륭합니다. 사실 제가 겨울에는 잘 안 찍거든요. 손이 너무 시려가지고. 오늘 날이 좀 풀려서 찍는 거예요. 보면은 겨울에는 영상 거의 없어요. <laughs> 아, 못 꺼내겠어. 손이 너무 시려. <laughs> 이게 10분만 들고 있잖아요. 손이 얼어요. 여름에 진짜 열심히 찍어줬는데. 그리고 영상 보면은 제가 얘기하는 것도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 영상이 찍히고 있으면 본인한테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이해가시죠? 그리고 마리에서 듣고 내가 보고 하는 거랑 또 밖에 나가서 심신이 안정된 상태로 보는 거랑 또 다르거든요. <laughs> 확인하셔야 돼. 왜냐면 내가 탄 모습을 거울로 보면 좋아요 하면서 하면 좋아. 여유가 있으면 거울을 항상 봐야 돼. 여유 생기시면 거울 보면서 자세 봐야 돼. 발위치가 앞으로 많이 가 있는지도 확인해야지. 그거를 내가 눈으로 보면은 아, 확 느껴지기 때문에 교정이 빨리 돼요. 근데 사실상 정신이 그렇게까지 없으니까 영상을 보고 예, 좀 보고 이제 생각 좀 하고 오면은 틀려요. 이 영상 보고 온 사람들 티가 나. 아, 열심히 보고 왔구만. 예.
그렇죠. 엄지발가락 말몸 쪽으로 모아지. 그거는 어차피 불편하죠. 지금 어차피 모든 게 불편할 때 습관을 들여놔야 돼요. 그렇죠. 이거 습관 잘못 들면은 나중에 고생해. 엄지발가락 말몸 쪽으로 항상 모아놓기. 그거는 기본 베이스 세팅이에요. 그거만 잘 돼 있으면은 나중에 고생 안 해요. 근데 진짜 많이 타시고 겁도 없으시고 이제 여유도 생기신 분들인데 이 발끝 챙기는 거 이게 습관이 안 들어가지고 고생하는 분들 엄청 많아요. 왜 그렇게 하면은 아무리 여유 있고 균형 잘 잡고 잘 타도 발 위치가 안 잡혀 있으면은 쉽게 말 튀거나.